예.
아, oh my God.
힘들다.
물 좀. 아.
네, 어, 땀을 겨우 식혀서 나왔는데 <laughs> 바로 또 네.
자, 아, 축하 무대, 축하 무대 괜찮았나요? 감사합니다. 자, 또 오늘 축하 무대 하러 온 네, 비투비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제대로 인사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셋, 넷.
네네네네.
비투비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네, 자, 뭐 이제 뭐 개인 소개는 다 알죠? <laughs> 네, 다시 그러니까 뭐 일 부를 우리가 요번에 좀 스페셜하게 꾸며봤어요. 이번 팬콘을 일 부를 완전 이제 올림픽처럼 좀 게임을 하고 이 부는 완전 콘서트처럼 쭉 무대에 집중해서 네, 하는 게 어떨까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이제 끝날 때까지 우리 음악과 함께 비투비 음악으로 또 하나가 되는 순간 되길 바라면서 재밌게 한번 놀아봐요. 네.
은광 씨,
형, 그,
네네네.
마이크 교체하러 다녔어요.
네.
아, 그래서 자꾸 이렇게 그렇죠.
네. 저희가 다 쳐다보고 있었죠. 계속.
아, 나 왜 그러나 했네.
네.
오케이. 이거 빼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자, 자, 은광이 형 빠졌으니까 지금부터 더 신나는 이 부 시작!
이거.
형 빨리 들어가세요.
<laughs> 자, 일 부 경기를 하고 또 저희가 브이씨알로 또 게임, 브이알 게임을 했던 거를 촬영을 했는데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네, 어.
저희도 아직 못 봐가지고.
되게
<laughs>
네, 궁금해요.
그 몇 명 얼굴 봤거든요, 방금. 네. 네. 어, 약간 어 영혼이 너무 없는데요. 지금 찔리시는 분들 몇 명 계시는 것 같은데.
오늘 한번 저희가 집에 가서 객관적으로 모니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네.
재밌었어요? 네, 저희도 촬영하는 동안 재밌었어요. 네. <laughs> 네.
저희 일 부에서 진행했던 게임들, 경기들 재밌으셨나요? 어, 내일은 참고로 오늘과는 다른 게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너무 뭐 막 루즈해지거나 그러진 않았나요? 괜찮았어요? 다행이네요. <clears throat>
내일은 제가 은광이 형한테 주의를 꼭 줘서 이렇게 너무 뜸들이지 않도록 네, 잘 <laughs> 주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그 게임에 진심인 사람이어가지고 네, 아, 무, 물론 뭐 그렇게 해서 일 등이 됐지만요. 네.
네네.
자, 이제 슬슬 은광이 형 올 때가 됐는데 네.
네. 뭐 안무 안무 얘기 좀 해볼까요?
아, 안무.
Yes Ma'am이랑 Starry Night 안무 했는데 어떠 어땠나요?
네.
첫 공개였잖아요, 첫 공개.
네네, 첫 공개.
네.
Say Say Yes는 이제 그 후렴에만 이제 안무를 이렇게 하고 Starry Night은 네.
네. 전부 다. 사실 Starry Night이 어, 뭔가 듣기 되게 좋은 편안한 그런 좋은 노래지만 어, 어떻게 안무를 좀 많이 쪼개봤습니다. 네.
생각보다
아, 아, 하시면 돼요. 예. 하, 하시면 됩니다.
네.
네.
네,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성이다 보니까 후렴이 가성이다 보니까 어, 가성으로 노래를 부르면서 춤을 추는 게 어렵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은광이 형은 또 헤드 마이크까지 착용을 했어요.
네네. 그래서 일 절 후렴은 그냥 그 립싱크 했어요. 어때? 립싱크 티 나요? 안, 안 났지 않아요? 왜냐면 부르면서 했거든요. 그래서 부르면서 하면 어떤지 알아요? 이거 하면? Close to you 언제까지나 약간 이렇게, 이렇게 돼요. 춤이 이래, 이래가지고. 그래서 네, 아무튼 그랬답니다.
아무튼 저희가 이번 팬콘을 위해서
그렇구나.
네네.
최초로 공개하는 무대들이었기 때문에 네, 좀 심혈을 많이 기울였었는데 여러분 보시기에 되게 그래도 만족스러운 무대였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자 그리고 어, 조금 더 만족스러운 걸 원해요. 저는 그, 네, 우리 학생들이 네, 아직
<laughs> 학생들! 아, 네, 선생님, 교수님!
네, 아직 조금 숙지가 덜 된 모양인데 네, 오늘
네네.
맞아요.
연습을 해보면 어떨까요?
좋아, 좋아.
어때요? 네, 네, 지금 간단하게 네, 하고 가면 어때요?
지금 간단 연습을 하나요? 그럼? 네. 자, 이쪽이 화음 위고요. 이쪽이 원음이에요.
원음이 없잖아요.
그, 아, 밑에 화음이에요.
아, 코러스에서?
아, 코러스에서.
패드에서? 네네네.
그 반주 한번 틀어주실래요? 정확한 음으로 하기 위해서.
아, 그렇죠. 아, 앞에가 또 많구나. 그렇죠.
근데 내일 또 자리 바뀌시지 않아요?
두 개를 다 외워야 되는군요.
아, 맞네.
생각해보니까. 그걸 생각 못했다. 어, 이미 다 외웠어요? 어, 마이크 드려요?
오,
오! 오!
앞에 그
오, 기, 기존세. 어, 어. 네.
앞에 에 이것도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네.
그거 다들 눈치 보시더라고.
에, 살, 했는데 살짝 눈치 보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네.
약간 에
앞부분만 해볼까요? 일단 뭐.
앞부분 말고 뒤만 잘하면 돼요.
아, 뒤요.
뒤에 뒤에만 잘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저희 녹음할 때 어떤 분위기인지 아시겠죠? <laughs> 피디님 마음에 드셔야 됩니다.
<laughs> 네.
아, 네, 너무 멋있을 것 같아서 그 한 번만 반주 틀어주실 수 있을까요, 혹시?
네.
음만, 음만 들으면 돼서.
마지막 마지막 부분요.
네.
어 아마 그 P E R F E C 여기 부분이죠.
Say yes요, Say yes.
키 체크 때문에
네.
무섭대.
어, 그래, 그래, 그래.
Say yes.
그래, 어, 좋아, 좋아.
오!
어, 좋아, 좋아.
아, 대박.
다들 무서워가지고 갑자기 잘하나 봐요.
자,
어, 좋아, 좋아.
아, 아. 그대로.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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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름.
너무 잘하네.
오!
와, 역시 제가 이 느낌을,
어, 진짜 소름.
되네.
이 느낌을 받고 싶었다니까요.
어, 되네, 되네.
자, 여, 한 번만 마지막으로 무반주로.
<laughs>
<laughs>
자,
지독한 사람.
Welcome to 현식's 녹음 world.
자, 자신 있게 여러분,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여러분.
지독하다.
자,
아름답게 시작해. 받아줄래 say yes.
아름답게 시작해.
와, 너무 만족합니다. 네, 여러분.
자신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A 플러스!
예.
네, 여러분, 아, 너무 좋아요. 네, 자신 있게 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충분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교수님 땀 좀 닦아주세요.
예.
그래, 그래. 은광, 은광이도 네, A 플러스.
조교입니다. 네. <laughs> 아, 나도 A 플러스래요. 아,
Starry Night은 춤에 집중하느라 못 들었어요. 응원법을.
아 응원법을?
직캠으로 찾아볼게요. <laughs> 잘하셨는지.
<laughs>
나 우리 멜로디 믿으니까.
좋아요.
에? 아, 믿지 말라고? <laughs> 못해도 돼요.
잘해야 돼요.
그 여러분 Say Yes 위주로 연습해오세요.
<laughs> 야, 어, 정말 다른 교수님이다 이렇게.
아셨죠? 예.
인기 많은 교수님 아닙니까 이러면 또 임교수님.
학점 잘 드릴게요.
네, 자,
다음 곡으로 이제 슬슬 넘어갈까요?
좋습니다.
저희가 팬콘을 위해 준비한 무대들이 아직 그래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기다리셨던 곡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면은 어떤 노래가 나올지 기대해 보시면서 <laughs> 자, 다음 곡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